미국에서 암웨이 했던 모 그룹이 있어. 초창기에.
음.
그 그룹에서 진행했던 방법을 그대로 카피해서 하고 있는 거야. 약 60년 전 얘기야 이거. 그 미국에서 했던 방판형 다단계를 한국 사람들이 하고 있어. 쪽팔린 줄 알아야 돼. 아우 창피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윤식입니다.
행복소비자그룹의 현화와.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제는 대장님께서 여러 영상에서 말씀 많이 하셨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업 형태로 진행하고 있는 회사들의 진행 방법과 정반대의 진행 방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물과 기름의 성격으로 지금 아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진행하시는 이유와 어떤 계기 이런 게 있으시면은 얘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18년을 사업으로 했어. 그런 줄 알고.
최초의 회사는 이제 암웨이셨죠?
암웨이 15년. 암웨이 15년. 흔한 말대로 뭐가 빠지도록 했어.
<laughs>
전업으로.
전업으로.
전업으로 했던 파트너분들 많아.
전업 마케팅 구조죠. 사실은 그 암웨이가.
암웨이 breakaway 방식은 초창기에 진입을 해서 회사가 들어오잖아.
네네.
완전히 전업형 마케팅이야. 나중에는 소비자로 돌아가는 마케팅이고.
그 전업형 마케팅이라는 게 그냥 그만큼 시간 할애를 많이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말씀하시는 거죠.
6leg 하려면 부업 가지고는 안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전업형이야. 그래서 18년을 그렇게 했어. 15년을 암웨이 할 때. 왼쪽 가슴에 나름대로 별들 다 죽었어. 초창기엔 되는 것 같아. 그와 더불어서 암웨이 할 때 글로벌로 내가 진출을 했었거든. 중국도 실제 갔었어.
중국도 실제로.
그럼 미국도 실제 갔었어, 나는.
미국. 네.
일본도 실제 갔었어, 나. 독일 마찬가지고. 근데 한국처럼 안 해. 그때 당시 그래서 나는 역시 한국이 참 대단해. 그랬어.
<laughs>
이 비전 있는 빅 사이즈의 비즈니스를 역시 한국 사람들 대단해. 내가 그랬어. 전 세계 컨벤션 행사에 참석을 하잖아.
네.
한국 암웨이 다이아몬드 이상이 제일 많더라고. 그때도 그랬어. 역시 한국이 대단해. 그랬어. 근데
땅덩어리도 좁은 나라에서. 네?
제일 많이 죽더라. 다 죽잖아. 제가 여러분 이렇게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미국의 다이렉트 셀링 판매하는 분들도 있어요. 정상적으로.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휴먼 네트워크 마케팅 한국처럼 진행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여러분.
그들은 4개월 정도 일을 하지 않아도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꾸준하게 소득이 100만원, 200만원 나와주는 거 여러분 감동받습니다. 내가 다쳐도 병원에 있어도 몇 개월치 꾸준하게 내 통장에 찍혀 나오는 그 소득, 이것 가지고도 감동을 받아요. 소비자형 마케팅으로 편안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근데 교포분들은 안 그래. 교포분들은 한국처럼 아주 열심히 해.
음, 아유, 왜 그럴까요? 이게 한국 성향, 한국인 성향?
성향이야, 성향. 성향.
빨리빨리?
한국 사람들의 성향을 보고 글로벌이 다단계로 들어오잖아. 성향을 꼭 분석을 해.
음,
왜 동남아시아가 안 될까? 말레이시아, 태국, 성향 느려.
음,
한국 사람들은 아주 빨라.
아니야, 뭐, 그러니까,
아주. 미국에서도 빨라, 한국 사람들은. 너 시크릿 했었잖아.
그렇죠.
거기서도 200몇만 원 진입해, 한국 사람들.
음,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
이게 한국 성향이 영향이 진짜 많이 있었겠죠?
현재 한국에서 진행하는 이 방판형 다단계 진행 방법 있잖아. 미국에서 암웨이 했던 모 그룹이 있어. 초창기에.
음,
그 그룹에서 진행했던 방법을 그대로 카피해서 하고 있는 거야. 약 60년 전 얘기야, 이거.
아,
그 미국에서 했던 방판형 다단계를 한국 사람들이 하고 있어. 쪽팔린 줄 알아야 돼. 아우, 창피해, 진짜 아주.
아, 그 예전에 말씀하셨던 암웨이에서 그 마케팅이 한국에 잘못 들어와가지고 그 변질이 돼서 지금까지 정착이 됐다 뭐 이런 내용 과정 속에서 나왔던 그 내용인가요, 그게?
아이. 미국이 가장 오래 된 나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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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의 성공자가 계속 나오던가요? 상위 직급자가 계속 나오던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는지 미국에 가서 살면서 보진 못하잖아요. 어떤 정보 라인을 통해서 듣고 계시는 거잖아요. 15년 사업을 그렇게 못 빠지게 열심히 했더니 다 죽더라고. 그러면은 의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잘못됐는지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초창기에 내가 중국에 갔었고 글로벌로 진출해서 그 나라에 갔던 것이 생각이 나는 거야. 과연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무엇일까?
음,
그래서 약 8, 9년 전에 결단을 내린 거야. 지금 나는 시너지를 활용하잖아.
네.
그때 시너지 사업자에서 따로 혼자 나온 거야, 혼자.
아, 그러면은 15년 하셨다가 회사를 뭐 여러 이유가 있으셔가지고 시너지로 이동을 하셨는데 처음에 바로 소비자 마케팅을 하셨던 건 아니고
옮겼지. 아니야, 아니야. 시너지에서도 사업자형을 했어.
처음에는
근데 똑같이 죽더라. 암웨이 할 때처럼 똑같이 죽어. 시너지에서도.
보상 구조가 바뀌었는데도 뭐 대여섯 줄, 두 줄로 확 줄었는데도
완전히 바뀌었는데도. 그런데도 사람들이 죽어.
음,
그래서 제가 전산을 공개한 거예요, 여러분. 제 전산 조직도 있어요. 그 빨갛게 된 점들이 다 사람들 죽은 거예요. 실제 우리나라도 소비자형 마케팅으로 지금 가길 원해, 사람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어. 그런데 세상에 까대기를 하고 나온 사람이 없잖아. 그 까고 나온 데가 바로 행복소비자 동아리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박수 받아야 돼.
실제로 뭐 응원 많이 해주시죠. 그게 맞다고 그 이제 사업자형 그룹에서 실제 직급을 상위 직급자분들도 이 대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다고 본인은 거기서 어떤 개혁이나 이런 걸 할 수 없는 위치다 보니까 실제 실행은 못하지만 대장님이 어떤 소비자형 마케팅을 응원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죠.
따로 개인적으로 연락들도 하고 그래. 소비자형 마케팅은 안정적으로 간다. 그 대신에 월 몇천만 원씩 1억 이런 거 있잖아.
음,
이런 생각을 버려야 돼. 꾸준하게 나와주는 몇백만 원의 소득 쪽으로 눈높이에 경제소득을 내려야 돼.
그렇죠.
그럼 힘듦이 덜해.
아니 저는 한 매달 권리소득으로 200에서 한 300만 원만 나와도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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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공무원들 수십 년을 그렇게 일해도 그 정도 금액이 나오는데 어마어마한 건데 사업하는 그 교육장 가면은 사업 설명회에서 1,000만 원을 막 그냥 너무 쉽게 얘기하고 그 성공자라고 하는 직급자들 나오면은 뭐 몇십억을 벌었느니 뭐 집 자랑하고 그런 얘기만 떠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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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다 보여주기식 어떤 마케팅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어떤 환상을 심어주고 유인하기 위한 어떤 행동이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또 심장이 답답해지는데 역사적인 그 식민지화, 개천에서 용났던 그런 힘들었던 한국의 어떤 경제 상황들, 이게 다 맞물린 거야.
음, 음,
저 사람이 세뇌당했다라는 것도 맞지만 역사적인 흐름들 같이 묶여 있는 거야.
음. 처음에는 시너지도 사업자로 하셨다가 똑같이 이제 많은 분들이 죽는 것을 보면서 그때 아 이게 좀 어떤 방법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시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었겠네요.
실제 봤지. 우리 아들도 시너지 했었어 같이.
아, 아드님이.
큰아들. 걔도 힘들다고 포기했어. 그때 다시금 생각하게 된 거지. 솔직히 아빠하고 아들이 교육장에 나타나면은 비전 아니냐.
아, 그렇죠.
근데 아들이 그만뒀어. 부업을 하니까 힘들대.
부업으로 했는데도.
교육장에 오는 시간, 인천에서 삼성동까지 오는 시간 2시간이야.
아이고, 힘들지, 힘들지, 힘들지.
왕복 4시간이야. 애프터 미팅까지 1시간 참석하면 5시간을 여기에 쏟아붓는 거야. 여러분, 하루에 2시간이라고요? 어떤 놈이 그래요? 어떤 놈이 도대체. <laughs> 에이, 말도 안 되는. 하루에 2시간 투자해보세요, 되나? 그 전업이지. 부업으로 2시간 어떻게 투자해요? 소비자는 일상생활 속에서 진행할 수 있잖아요. 건강 이야기, 소비 이야기.
그 2시간, 실제 그 교육장 가면은 미팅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결과적으로는 내용은 똑같아요.
음,
동기부여 항상 하는 그런 얘기하고, 결과적으로는 내가 하든 내 파트너가 하든 recruiting을 결국 하라는 그걸로 귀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형으로 이렇게 반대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신 건 어쨌든 그런 일련의 과정을 겪으셨고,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을 하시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계신다.
음, 음, 음. 제주도에서 방판 다단계 의식이 내가 깨진 거야. 제주도에 살면서 미팅 참석 안 하니까, 내가 미팅을 주관 안 하니까, 즉 교육을 안 하니까 편안하게 있다 보니까 과거에 대한 나의 어떤 15년, 18년에 대한 사업자의 형태의 모습이 보이는 거야.
그래.
얼마나 내가 창피했는지 몰라. 아휴.
그럼 그때 한 3년간 사업자로 하셨기 때문에 아직도 사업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연락 오기도 하겠네요?
안 오지.
지금은 안 오시고.
서로 연락하는 몇 분들은 있어. 이 다단계 문제가 그런 것도 있어. 포기하잖아. 연락을 서로 못해. 처음엔 가족 같다 하잖아. 그 연락을 못해. 안 하더라고. 지혜로운 소비 활동을 통한 서로 간의 인간관계 형성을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가 아까 얘기했지만 2, 300만 원 나오는 거 대박이야.
아유, 대박이죠.
응?
요새 꾸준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수단이 몇이나 있겠어요.
우리에겐 기회야. 사업은 누구나 못해. 소비는 누구나 할 수 있어. 핵심 키워드는 이거야. 소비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렇죠.
그 소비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와 매칭되는 회사와 제품과 보상 플랜을 찾으면 돼. 그리고 이 소비자 그룹이 움직이게끔 할 수 있는 그 그룹을 만나면 돼. 그러면 돼. 그러면 돼.
아니면 본인이 그룹을 만들던지.
그러면 되는 거지.
근데 그런 그룹을 만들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음,
근데 또 저번 영상에서 또 말씀하셨지만 이런 또 소비자형으로 진행할 수 있는 보상구조하고 맞물려야 된다. 사업자형 보상구조에서 아무리 소비자 형태로 진행하려고 해도 이게 옷이 맞지 않는 옷을 입을 수는 없는 거니까 그게 안 된다. 소비자형이라고 하면은 마감이 없어야 되고, 이런 직급 이런 것도 없어야 되고, 사업자형처럼 미팅장에 나가고 교육을 받고 제품 교육을 받고 이런 게 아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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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네.
철저하게 내가 지혜로운 소비자만 되면 돼. 소비의 전문가가 되라는 거야. 강의의 전문가, 판매의 전문가.
소비의 전문가. 그럼 돼.
어쨌든 사업자형과 소비자형은 확실히 구분이 돼 있는 것 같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마감이나 직급 일체의 부담이 없어야 되고, 본업이나 부업도 아니고 일상생활 이런 내용들은 사실 앞에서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네.
일상생활. 현아야. 야, 말씀드릴 내용은 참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이걸.
짧은 시간 안에 다 풀 수가 사실은 없어요.
아유.
이게 한계가 좀 있어요. 말을 하면서도 새로운 또 막 주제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쨌든 계속
<laughs> 요건 여기서도 끝을 내자.
네. 어떤 과정이 있으셨던 내용을 말씀드렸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